네, 이끌다 교육연구소 김준하 멘토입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에 재학 중입니다. 진로 진학 방향성에 대해서 탐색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 것이고요. 그래서 학생들의 진로와 진학 목표를 바탕으로 간단하게 커리어 로드맵을 작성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이제 학생들이 희망하는 학과의 입시 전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또 그걸 바탕으로 각 학교에서 원하는 인재상과 좀 해당 진로에서 원하는 자질 등을 조사를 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는 이제 학생들의 과목별 공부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각 과목별 내신과 수능 모의고사 공부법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본인의 강점 과목과 약점 과목을 파악하고 이제 해당 부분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을 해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수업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워크북 보시면 1교시, 2교시, 3교시로 일단 활동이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좀 나눠질 건데,
방향이 잘 잡히는데 다른 부분이 조금 고민인 것 같고 자신 있는 부분은 그래도.
평소에 딱히 진로에 관해 생각해 볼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좀 자세하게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메이저 대학에 다니는 멘토님한테 직접 컨설팅을 받아본 기회가 흔치 않은데 이번 기회에 컨설팅 받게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대입 전형이나 약간 내신 전략 같은 거 차근차근 이해 잘 되게 설명해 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입학하고 대학 진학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많았는데 이번 진로 컨설팅을 하면서 좀 더 확신을 갖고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진로랑 진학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일치하면 굉장히 좋겠지만, 여러분 뭐 일치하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진로랑 진학이 좀 일치하지 않았던 케이스거든요.
2학년 때나 3학년 때나 이런 기회가 있다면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만나서 보니까 되게 따뜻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다음에도 기회가 있다면 멘토님한테 한 번 더 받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실제로 학창시절 때 준비했던 입시 자료나 정보 같은 거를 많이 준비를 해왔는데 이제 그런 걸 좀 솔직하게 드릴 수 있었던 부분에서 학생들이 좀 만족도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저의 좀 학창생활, 학창 시절과 또 준비했던 과정들을 좀 돌이켜보면서 제가 이제 앞으로 나아갈 방향도 같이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